내가 퇴사하고 이렇게 팩폭토크도 열심히 남기고 기업특강도 다니고 직장인 상담도 하고 학원 강사로도 나가고 이렇게
에이아이로 애니메이션도 만들고.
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이십삼 년이나 회사를 다녔는데 퇴사하고 지치지도 않냐, 좀 쉬어야겠다는 생각은 안 드냐, 이런 걸 물어보시더라고. 근데 아, 솔직히 얘기를 하자면 <laughs> 나는 어, 회사를 그만두고 족쇄가 풀린 느낌이었어. 그 회사를 다닐 때는 뭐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도 그거를 보고서로 만들어서 결재를 받고 예산을 따내야 할 수가 있잖아. 그래서 항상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어도 팀장을 설득해야 되고 본부장을 설득해야 되는 그 한계 때문에 아이 관두자 <laughs> 이렇게 안 한 적도 있고, 실제로도 기획안을 올렸는데 꺾인 적도 있어. 그리고 또 남의 눈치도 보이잖아. 남들은 루틴한 업무 위주로 하는 걸 좋아하는데 내가 자꾸 이거저거 하려고 하면은 아, 쟤가 또 튀려고 든다, 나댄다, 그냥 하는 일이나 하지 또 이상한 짓 한다, 욕을 먹는 분위기였기 때문에 오히려 욕먹는 거 아닐까 하면서 안 한 적도 있거든. 뭐 이것저것 많이 해, 하긴 했는데 그게 그나마 안 한 거야. 오히려 회사 생활보다는 밖에 뭐 나가 여행 다니고 덕질하고 놀고 친구들 만나는데 더 에너지를 썼던 것 같아. 그 남는 에너지를 어딘가 분출을 해야 되는데 회사에서는 그게 백 퍼센트 소모가 안 되니까 밖에서 분출을 한 거지. 근데 이렇게 일 인 창업을 딱 하고 나니까 내가 사장이잖아. <laughs> 내 맘대로 하면 돼. 내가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다 해도 돼. 누구 결재를 받을 필요가 없어. 그러니까 너무 신나고 좋은 거지. 그래서 지금 생각나는 거는 막 다 하고 있거든. 오히려 이십삼 년이나 회사를 다녀서 지쳤다기보다는 이 족쇄가 풀려서 이제 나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되는 이 상황이 너무 좋은 거지. 물론 잘 된 것도 있지만 망한 것도 많아. 나 유튜브 망한 채널도 있고 뭐 헛짓거리도 많이 했어. 그럼 뭐 어때? 또 하나의 좋은 경험이 쌓인 거지. 그래서 지금 회사에서 너무 아, 내 맘대로 뭐가 안 풀리고 하고 싶은 게 있어도 뭐가 막히고 좀 답답하고 아 내가 좀 무기력해진 것 같고 너무 루틴하게 그냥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에 퇴근하고 뇌를 집에서 두고 출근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사람이 있다면 나는 어 괜찮다고 얘기해주고 싶어. 왜냐면 그 에너지를 잘 축적해 놔봐. 오히려 퇴사하고 나처럼 이제 드디어 나의 시대가 열렸다, 내가 하고 싶은 거 이제 누구 눈치 볼 필요 없이 다 해도 된다, 이렇게 생각하고 마음껏 모아놨던 에너지를 분출하면서 더 신나게 할 수도 있을 거야. 나중에 퇴사하고 내 사업을 하거나 다른 일을 할 때 마음껏 하면 된다, 이렇게 생각하길 바랄게.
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팔로우, 저장, 공유, 댓글 부탁해요.